우리를 죄와 사망의 법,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시키시고 자유를 누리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주님의 택한 백성으로 삼아주시고 주님의 조건 없는 사랑과 신뢰함을 받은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찬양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아멘.
그러나 주님, 주님의 선하신 뜻과 반대되는 행동을 하며 아직도 완전하게 주님을 신뢰하지 못하며 불평하며 염려하며 죄에서 멀리 떠나지 못하고 이생의 자랑과 안목의 정욕으로 인한 감정의 흔들림을 회개합니다.
아멘.
세상의 유혹을 단호히 건절하, 거절할 수 있는 용기와 믿음을 갖게 하소서.
아멘.
우리의 시선을 주님께 고정하고 우리의 마음을 엽니다. 저희 마음에 왕자, 왕좌에 오셔서 저희를 다스리시고 저희는 주님과 동행하면서 주님 주신 지혜대로 살아가며 모든 상황 속에서 주님의 뜻을 깨달아 알고 분별하며 불의를 버리고 주님과 화목하고 늘 겸손하며 순종하고 또 순종하며 선하게 살기 위해 수고하고 애쓰는 노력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소서.
아멘.
우리가 맞이할 모든 도전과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도록 주님께 부르짖어 기도하고 찬양하는 믿음의 승리자가 되게 하여 주소서.
아멘.
저희들에게 허락하신 이 날과 생명을 하나님 영광을 드러내는 일에 아름답게 사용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멘.
말씀을 전하시는 두 분 목사님, 그 영혼이 잘됨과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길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교회의 선한 목자로서 영민한 지혜로 무엇을 해야 할지 어떻게 해야 할지 올바른 결정을 할 수 있도록 용기를 주시옵소서.
아멘.
어린이부터 청년까지 지도하는 이국희 전도사님과 교사들, 예배를 준비하는 찬양단, 반주, 지휘자, 또 예배를 돕는 각 손길들을 두루두루 살피시고 축복하소서.
아멘.
그리스도의 터 위에 믿음으로 세워진 우리 늘푸른 나무 교회 성도가 교회에서도 가정에서도 일터에서도 동일한 사랑과 믿음의 행동으로 그리스도인으로서 믿음의 본이 되게 하시고 주신 은사로 맡겨진 사명을 신실하게 잘 감당해서 사람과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복된 삶을 살며 만사가 형통하게 하소서.
아멘.
우리 늘 푸른 나무 교회가 삶이 지-, 힘들어 지쳐서 찾아오는 이들에게, 육체가 연약하여 찾아오는 이들에게 힘과 용기가 되고 영혼을 살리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각 기관이 서로 힘을 합쳐 연합하고 상합하여 겸손히 서로 사랑으로 섬기는 가운데 양적, 질적으로 성장하게 하소서.
아멘.
우리의 사랑하는 어린이, 어린아이부터 청년까지 몸과 마음, 정신을 강화해 주셔서 세상에서 힘든 시련에 부딪히더라도 믿음의 힘으로 담담하게 이겨낼 수 있도록 힘 주시고 상대방의 말을 잘 듣고 이해해 주며 다른 사람을 칭찬하고 격려하고 용기를 북돋아 줄 수 있는 따뜻하고 사랑 많은 자녀로 또 자신을 잘 다스리고 옳은 선택을 하는 자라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며 영광을 돌리며 살아가는 훌륭한 자녀가 되게 하소서.
아멘.
온 지구촌 위에 주님의 손을 내뻗어 총성 전쟁, 경제 전쟁으로 사람들이 고통을 당하지 않도록 하시고 위정자들이 진정 주님을 두려워하고 겸손하기를 원합니다.
아멘.
이 예배의 영광을 주님께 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